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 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러분들의 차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올여름에도 어김없이 장마가 시작되었는데 구독자 여러분들은 장마로 인한 피해 꼭 없으시길 바랍니다. 장마 때는 이제 피해 복구 관련주 등 이제 장마 관련된 테마들을 눈여겨보면 되겠죠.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보유 중이고 질문도 정말 많이 주신 종목입니다. 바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죠. 이름도 긴데 요거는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내용 잠깐 보자면 이제 최근에 상장한 기업이고요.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종목명만 봐도 이제 어떤 그룹인지 아시겠죠? 바로 이수화학에서 정밀화학 및 전고체, 전지소재 사업 부분을 인적 분할해서 설립된 기업이고요. 자세한 내용 잠깐 보고 갈게요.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의 이제 주요 생산 품목 중 이제 분자량 조절제의 경우 동사가 국내 유일의 생산 사업자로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IPA의 경우 동사와 LG화학이 국내 생산을 양분하고 있다. 정밀화학 산업은 석유화학 산업에서 응용할 수 있는 고부가가치, 다용도의 특수 기능성의 특징을 띠는 제품을 생산하는 산업으로 자동차, 전자 등 각종 산업 분야의 제조업체로서 사용되는 원부자재 생산하는 사업이다. 국내 유일하게 탈황 기술과 가황 기술을 모두 보유한 업체로서 동사 생산 제품과 관련한 뛰어난 기술력을 보유 중이다. LG화학 등 국내 대기업과 안정적인 거래를 지속하고 있고 해외 시장에서 다국적 기업과도 굳건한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다. 이런 내용이죠. 그러면은 관련 뉴스도 잠깐 한번 봐야겠죠. 자, 10배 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매물 나오나. 자, 인적 분할 재상장 이후 주가가 10배 넘게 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을 놓고 차익 매물이 쏟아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주가가 단기간에 빠르게 급등한 가운데 대부분의 물량이 높은 가격대에 두껍게 포진해 있어서 대량의 매물 소화 과정이 이어질 수도 있다는 분석이다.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의 주가는 상장 첫날인 지난달 31일 시초가를 평가 가격의 2배인 83,000원에 형성한 뒤 상한가로 직행했다. 이틀날에는 개장 즉시 상한가를 찍는 점상을 기록했다. 요러요러한 내용들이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그건 차트를 보고 설명드리는 게 더 빠르겠네요. 자, 5월 31일에 상장 이후에 여기서부터 찍을게요. 숫자가 안 보이니까. 상한가를 가고 그 다음에 바로 점상을 갔어요. 그러고 나서 눌리지 않고 바로 거의 한 400, 총 400%가 넘는 상승이 나왔던 그런 상황이고요. 이게 판 N자 파동을 그리면서 이제 조정받는 과정을 거치면서 이렇게 상승을 했다면 건강한 상승으로 언제든지 다시 재상승할 여력이 있지만, 이 지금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눌리지 않고 그냥 다이렉트 급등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조정이 나온다면 아주 크게 나올 확률이 큽니다. 지금 매물대도 거래량을 보시면은 거의 대부분 이 부분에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반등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언제라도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그런 생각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차익 매물이 쏟아질 수도 있고 지금 고점 대비 30% 정도 하락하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반등하는 척 하면서 언제든 추가 하락할 수 있는 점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지금 방송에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비중 조절하셔라 이 정도지만은 화면 상단 배너를 통해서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추가적인 디테일한 내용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연락 주셔가지고 손실 없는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종목은 바로 금양입니다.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이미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어요. 바로 4월 10일 영상일 텐데 이제 방송 이후에 몇 프로가 내렸죠? 무려 30% 넘는 하락이 나왔고요. 그 사이 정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는데 간단하게 내용 보시자면은 이수화학, 이수그룹 자체가 크게 상승을 했었던 그런 상황이고, 제가 정지 전에 말씀을 드렸었고, 이날 매수하셨어도 한 달간의 정지를 지나서 단 이틀 만에 50%가 넘는 그런 상승이 났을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다올투자증권도 저희가 장대 연봉 이후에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개파락하고 나서 방송 보시고 매매하신 분들은 30% 수익 다 챙기셨을 거예요. 이런 종목들 이제 구독과 좋아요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적으로 20에서 30% 수익 다 보셨을 텐데 정말 아쉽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신 후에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요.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잔소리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은 이제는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하고, 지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종목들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특히 금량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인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연락 주시면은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그럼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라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말씀드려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와이씨켐입니다. 자, 와이씨켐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 1374억의 코스닥 소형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 적자 전환한 그런 상황이고, 동사는 반도체, 공정재료 개발 및 제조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2023년 3월 영창케미컬에서 와이씨켐으로 상호를 변경했고, ARF, KrF 포토레지스트용 린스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였고, residue defect 제거를 포함한 특수 목적의 ARF immersion 공정용 린스를 세계 최초로 개발하여 양산하였다. 이거 스펠링 잘못됐네요. 2016년에는 EUV 공정용 패턴 쓰러짐 방지 용액과 현상액을 개발하였다. 매출 부분은 2023년 3월 전년동기 대비 별도 기준 매출액은 16% 감소, 영업이익은 적자 전환, 당기순이익 적자 전환한 상황이고, 매출 부분은 좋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생산 능력 확보를 위해서 성주 일반 산업단지에 200억 원 가량의 설비 투자를 진행하였고, 2021년 EUV용 린스를 개발해서 현재 국내 소재업체와 상용화 진행 중에 있다. 포토 소재, wet chemical, 기타 반도체 생산 설비 및 창고 등의 시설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관련 뉴스 한번 보시면은 요거는 영창케미칼에서 와이씨켐으로 상호를 변경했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다음 뉴스, 반도체 소재기업 와이씨켐, 글라스 반도체 기판 소재 2종 상용화 임박. 반도체 정밀화학 기업 와이씨켐은 유리반도체 기판 소재 2종을 개발해서 상용화를 앞두고 있다고 21일 밝혔다. 이 회사가 개발한 소재는 유리반도체 기판 코팅제와 유리반도체 기판 구리 도금용 포토레지스트다. 와이씨켐은 난방사 방지 및 표면 오염 방지용 특수 폴리포 유리 코팅제를 2014년부터 디스플레이와 태양광 기판용으로 개발하였다. 이때 축적된 기술로 반도체 에칭 때 유리기판 균열을 보호하는 특수 폴리머 유리 코팅제를 세계 최초로 개발에 성공했다. 또한 이 회사의 반도체 유리기판 구리 도금 공정용 포토레지스트는 미국과 일본 제품들과 경쟁 속에서 개발됐다. 반도체 패키지 두께를 더욱 얇게 하고 반도체 성능을 대폭 향상시킬 것으로 예상되는 유리 반도체 기판 개발은 향후 반도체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을 것으로 주목받고 있다. 특히 글라스 기판을 적용하면 같은 면적에서 데이터 처리 규모가 8배가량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런 내용이 있죠. 이렇게 아시다시피 와이씨켐은 영창케미컬에서 이제 사명을 변경한 그런 기업이고요. 반도체 소재 부품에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차트, 너무 지저분하네요. 좀 지울게요. 자, 차트 한번 보시면은, 자, 상장 이후에 지속적인 조정을 받고, 자, 박스권을 만들고 박스권을 돌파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다시 조정을 받고 지금 최근 반도체 업황에 힘입어서 다시 조금 반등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요게 반등을 한다면 기본적으로 여기 기존 고점까지 한 30% 정도는 수익권을 주지 않을까, 그 이상도 가능, 어디서 매매하느냐에 따라 그 이상도 가능하겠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바로 언제 어디서 사냐 이거겠죠. 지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지만 디테일한 타점이나 비중은 아무래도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그런 더군다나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섭섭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 20명, 수명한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별 3개짜리 숨겨왔던 알짜배기 정보들 최소 30% 정도는 빠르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꼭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난 이미 너무 많은 종목이 물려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저한테 연락 주시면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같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였습니다.